안녕하세요. 이번 task에서는 for loop, 즉 반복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파이썬에는 for loop와 while loop가 있습니다. while loop는 나중에 배웁니다. For loop는 일정한 범위 안에서 반복해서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. 예를 들어 리스트나 문자열 같은 대상 안에 있는 아이템을 하나씩 꺼내서 반복하는 데 쓰입니다. 먼저 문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for 변수 in 대상, 그리고 그 아래에 실행하고 싶은 내용을 적습니다. 예를 들어 리스트 안에 있는 숫자들을 하나씩 출력해 보겠습니다. A라는 리스트에 일, 이, 삼, 사, 오를 넣고 for var in A print var 이렇게 쓰면 리스트에 있는 숫자들이 순서대로 하나씩 출력됩니다. 문자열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습니다. B라는 리스트 안에 기아, BMW 같은 브랜드를 넣고 for s in B print s 이렇게 하면 각각의 문자열이 차례로 출력됩니다. 이제 실습으로 들어가 볼게요. 첫 번째 연습은 car라는 단어를 다섯 번 출력하는 겁니다. 이럴 땐 range function을 쓸 수 있습니다. for i in range 오 print car라고 하면 다섯 번 반복되어 출력됩니다. 두 번째는 숫자 일부터 십까지 모두 더해보는 겁니다. total은 영으로 시작하고 for i in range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total 더하기는 일 이렇게 해서 일씩 더하는 거죠. 그 다음 print total 이렇게 하면 합계인 오십오가 출력됩니다. 세 번째는 문자열 코리아를 하나씩 나눠서 출력하는 예제입니다. for character in Korea print character 이렇게 하면 KOREA라는 글자들이 차례로 출력됩니다. 주의할 점은 range 이, 오 라고 쓰면 이부터 사까지 실행됩니다. 오는 포함되지 않습니다. 또한 range 영, 오라고 쓰면 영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다섯 번 실행됩니다. 다음은 엑스트라 연습입니다. 첫 번째는 이부터 사까지 숫자를 제곱과 세제곱으로 출력하는 연습입니다. For i in range 이부터 오까지 print i의 제곱과 세제곱, 끝나면 that's is이라고 프린트합니다. 두 번째는 range를 이용해서 십부터 영까지 삼씩 빼나가는 예제입니다. Range의 문법은 start value, end value, step입니다. 예를 들어 for n in range 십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삼씩 print n 이렇게 하면 십, 칠, 사 같은 값들이 나옵니다. 세 번째는 반대로 십에서 이십까지 삼씩 더해가는 예제입니다. for n in range 십부터 이십까지 삼씩 print n 이렇게 하면 십, 십삼, 십육, 십구가 출력됩니다. 다음은 리스트에 있는 자동차 브랜드를 활용해 I love 해당 브랜드라는 문장을 반복해 보겠습니다. Makers 리스트에 기아, 재규어, 비엠더블유를 넣고 for i in range let makers, print I love plus makers I 이렇게 하면 각 브랜드에 대해 I love 문장이 출력됩니다.
그리고 리스트가 끝나면 that's it을 출력하는 방식도 있습니다. mylist라는 리스트에 영, 일, 오를 넣고 for i in mylist, print i, 그리고 else에서 that's it을 프린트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십부터 영까지 이씩 빼나가는 예제도 있습니다. for n in range 이십, 영, 마이너스 이, print n 이렇게 하면 이십, 십팔, 십육 같은 숫자들이 출력됩니다. 이번 task에서는 for loop의 기본 개념과 range, 리스트, 문자열을 활용한 반복 구조를 배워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task에서 뵙겠습니다.